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지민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인기 차종 스타렉스입니다. 스타렉스 캠핑카 4륜구동. 이 모델 같은 경우는 2017년식이고요. 제작은 23년 지금 해서 갖고 나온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15만 일종 보통으로 가능하시고 3인승 차로 되어 있습니다. 변속기는 오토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나올 때부터 은색, 여기서 뭐 도색을 새로 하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지금 이제 외관 먼저 살펴보고 실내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전면부에는 뭐 큰 특징은 안 보여요. 뭐 개조한 부분은 없고요. 순정 그대로 이렇게 돼 있고요. 뭐 상처난 부분도 없습니다. 타이어는 90% 이상 남아있는 상태고요. 휠도 재치 그대로 사용해서 깨끗한 상태입니다. 측면부 넘어오시면 측면부에도 아, 이거 캠핑카다 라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없어요. 측면부에 문 살짝 열어보면 이런 구조, 뭐 스타렉스에서 제일 많이 하는 구조죠. 이런 식으로 레일 앞뒤로 왔다 갔다 해서 승차 공간과 뭐 이렇게 캠핑 공간을 조금 넓게 쓸 수 있게끔 해놓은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자, 후면부 쪽도 캠핑카에서 뭐 이거 캠핑카다 뭐 이렇게 해서 구멍 뚫어 놓고 뭐 한 부분 없어요. 그냥 요 스타렉스 순정 그대로고요. 뒷문 열었을 때 요 느낌, JJ에서 계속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죠. 옆에는 수납함이고요. 요거는 내유식 수납함, 길게 긴 짐 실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아래쪽은 테이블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 그리고 뭐 옆에 벽칸에는 짐 싣는 공간, 요 테이블이고요. 테이블 아래에도 수납 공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뭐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 구조. 지금 만들어서 나와서 되게 깨끗하죠. 그리고 요 운전석 라인 측면부에는 밖에서 전기 편하게 쓰게끔 이렇게 카바, 보통 큰 차들에만 달아드리는 요런, 여기 좀 다른 것보다 비싸거든요. 그런 걸 달아주셨네요. 기름 주유하는 곳이고요. 자, 승차 공간 볼게요. 승차 공간 의자 완전 개조해서 지금 리무진 시트로 개조를 해 놓은 상태라 엄청 커 보이죠? 비닐도 안 뜯은 상태입니다. 위쪽에 아이보리로 예쁘게 해 놓으셔 가지고 또 천장 쪽도 깔끔해 보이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이 되어 있는 그런 옵션이고, 중요한 저 기어 넣는 버튼 옆에 사륜구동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체적으로 외부 한번 살펴봤는데 뭐 특별하게 문제 삼을 만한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깨끗한 상태고요. 뭐 저희도 요거 인증 매물이기 때문에 조금 더 관리를 한 차량입니다. 자, 캠핑 공간 한번 찍어 볼까요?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 보시면 요거 제가 지금 침대로 확장을 시켜 놓은 공간이거든요. 보통 스타렉스 같은 경우는 한 2m 80 정도 늘리는데 얘 같은 경우는 2단 접이를 사용해서 한 50cm 정도 늘려놨어요. 그러니까 스타렉스에서 뒤에 공간이 제일 긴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m 정도 되시는 분들도 주무실 수 있게 요 테이블 앞으로 최대한 빼고 거기 끝까지 늘려놓은 모델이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스타렉스 중에는 가장 길게 누워서 잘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아래쪽에 변기통 넣는 곳, 예, 여자분들 꼭 필요한 그 이동식 변기 놓는 곳이고요. 위쪽에는 도메틱 냉장고 되어 있고, 그 위쪽에 TV 그리고 싱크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싱크대 여시면 그 가장 그 물통 두 개 있죠? 3개까지 들어가서 60리터 갖고 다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올라왔습니다. 올라오게 되면 요 보이는 전면부에 컨트롤 패널 되어 있어서 뭐 위쪽에서 이렇게 다 조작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무시동 히터, 적산계 키는 곳 이렇게 되어 있고, 측면부 보시면 이렇게 TV 접어서 올릴 수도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제가 하는 거 구독해 주신 분들은 제 키를 다 아시겠지만 제가 조금 이따 한번 누워 볼게요. 얼마나 큰지. 자, 이렇게 넓히시면 한 60cm에 한 80cm 정도 되는 테이블이 뭐 밥 먹는 용도라든지 아니면 뭐 차 마시는 용도로 쓸 수 있는 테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원래 차체에 뭐 에어컨하고 히터 이렇게 쓸 수 있는 그런 용도의 구멍도 만들어 놨어요. 제가 지금 여기 누워 볼게요. 기본적으로 끝라인에 물려서 눕는다면 밑으로 한 20cm 정도가 남아요. 20cm가 더 남는 것 같아요. 그 정도까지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설명은 다 드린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커튼만 따로 빼놓은 상태고 나갈 때는 커튼까지 달아 드릴 겁니다. 자, 옵션 및 판매가 말씀드릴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인산철 배터리 230, 주행 50, 인버터 2kW, 한전 30, 태양광 320W 들어가 있고요. 무시동 히터 2kW, TV 냉장고 45리터, 전자레인지, 청수, 오수 합쳐서 60리터, 그리고 리무진 시트로 시트 전체 개조가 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인증 매물이죠. 인증 매물이기 때문에 원래는 3개월인데 요건 새 거기 때문에 요 캠핑카 내부 시설에는 1년 무상기간이 제공이 됩니다. 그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상당한 혜택이 있죠. 자, 판매가는 사륜구동임에도 불구하고 2,600만원입니다. 2,600만원에 2017년식 스타렉스 캠핑카 사륜구동을 사고 싶으신 고객님은 저희 캠타요 매장으로 전화 예약하시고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